앙톡 성매매 사건에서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변호사의 역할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경찰 조사 초기 단계에서 변호사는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하고 불필요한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 수사기관이 제시하는 증거와 진술 요구에 대해 피의자가 무심코 불리한 답변을 하지 않도록 조언하고 진술 거부권 행사 여부와 범위를 전략적으로 결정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휴대폰 채팅 내역이나 송금 기록 등 디지털 증거가 제시될 때 그 적법성과 증거 능력을 검토하며 위법하게 수집된 자료에 대해서는 배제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경찰이 강압적이거나 모호한 질문을 던질 경우 이를 제지하고 조사의 공정성을 확보하며 조사 이후에는 피의자의 진술 내용을 분석해 향후 검찰 단계 대응 전략을 세웁니다. 동시에 반성문 작성, 재범 방지 교육 이수, 정상 참작 자료 준비 등 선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를 병행하여 전체 사건의 방향을 관리합니다. 결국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변호사의 역할은 단순한 입회가 아니라 사건 결과를 좌우하는 종합적 방어 전략 수립에 있다는 점에서 필수적입니다.